어, 그리고 시작할 때는 이제는 좀 진지하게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새삼 들어서 초도 켜보고 또 시도 같이 읊고 그렇게 해보려 해요. 이 책숲을 좀 더 곱고 아름답게 만들어 봅시다. 선생님이 이, 이 초를 켜는 초를 준비했어요. <laughs> 이게 선생님이 <laughs> 복잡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어, 살림이가 나와서 선생님이 그 라이터로 켜겠습니다. 라이터로 켜면 해서 이렇게 붙이는 식을 한, 식처럼 한번 해봐요. 자, 이거 보세요. 선생님이 초를, 어, 주-, 준비하는데 이게 나왔어요. 원래 이거보다 좀 더 구부러져 있었습니다. 좀 많이 구부러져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왠지 성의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어, 못나 보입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에이 하고 그냥 안 씁니다. 버리거나 이걸 잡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버려지죠. 이렇게 못생겼다고, 부족하다고, 어, 볼품없다고, 어, 버리기 시작하면 우리 중에 아무도 살아남을 사람이 없어요. 맞습니까? 우리 다 조금씩 조금씩 부족하고 모자랍니다. 이것이 선생님이 물건을 잘 못 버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당연히, 어, 사람도 사람을 버린다는 건 말이 안 되지만은 어떤 사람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어, 그럼 이렇게 이런 걸 그냥 이대로 쓰나? 어, 이대로 쓸 수도 있죠. 급하거나 뭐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을 땐 이대로 쓸, 쓸 수도 있죠. 근데 이걸 이렇게 잘 어루만지면 마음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손을 잘 움직여 바르게 만들면 그의 모습이 멀쩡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보다 낫지 않습니까? 네. 예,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아까 그 모습에서 지금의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데에선 뭐가 필요했죠? 그냥 아까처럼 구부렁구부렁하게 있을 때 사람들 버리거나 <laughs> 안 쓰거나 그러게, 그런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어, 아니다. 이거라도 소중하니 잘 쓰자 하며 이렇게 어떤, 어떤 과정을 거쳤더니 지금처럼 되었습니다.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 보입니다. 아, 지난번에 한번 썼기 때문에 촌농도 있긴 하고 초크도 탔긴 했지만 다시 쓰기엔 아무 부족함이 없어요. 자, 처음 봤을 때 선생님을 보여줬을 때하고 지금하고는 다르죠. 어떤 과정을 거쳐서 달라졌을까요? 달라졌죠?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해서 이렇게 되나요? 아닙니다. 마음만 먹는다고 해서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마음이 일단 중요합니다. 아, 초를 반듯하게 해야겠다. 마음이 중요하죠. 그 마음 안 품었으면 이렇게 될 리가 없죠. 그러나 마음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함께하는 참여가 있어야 됩니다. 실천이 있어야 합니다. 내 생각을 몸과 마음, 그러니까 몸으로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이 초는 이렇게 될 리가 없어요. 손, 어떤 경우엔 팔, 다리, 몸, 몸이 있어야 합니다. 그 몸으로 세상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갈 수 있습니다. 실천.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실천. 그래서 이걸 시작해보자. 내 안에 빛이여 우리 위에 떠올라 생각을 비추고 마음을 밝히며 발길을 살펴서 참다운 삶으로 이끌어 주소서. 앉으세요. 이번 주에 아주 집중적으로 하려고 하는 건